자, 저도 지금 처음 하는 컨텐츠여가지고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고객님들이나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직접 차량을 상담받고 뭐 구매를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약간 이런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커뮤니티 올렸는데 이제 첫 번째 <laughs> 되셨습니다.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아, 네, 좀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좀 신청을 했는데 바로 연락을 또 주셨더라고요. <laughs> 네.
본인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시 동탄에 살고 있고 서른한 살입니다.
아, 그러면은 동탄에서 오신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가까운 데서 오셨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사연을 좀 들어보니까 네. 전손 <laughs> 당하셨다 그래가지고.
네네. 그러니까 그 제가 한 이 년 전인가 차를 중고로 오백오십 정도를 주고 샀는데 저번 주 일요일 날 이제 여자친구랑 등산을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강변 북로에서 좀 사고가 좀 있어가지고요.
네. 네.
이제 제 뒤에 있던 차가 이제 제 오른쪽 차선으로 나가는 순간에 그 옆에 있던 차가 이제 제 뒷차를 박고 제 뒷차가 이제 저를 박으면서
네. 아, 연쇄 추돌처럼 이렇게 같이 일어난 거구나. 예.
오른쪽 조수석 뒤쪽이 좀 많이 손상이 돼서 견적을 받았더니 한 오백만 원 좀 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차값이 나와버리니까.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전손 처리하셨고. 그러면 오늘은 어, 어떤 차량을 좀 보고 싶으세요?
어, 원래 제가 와이에프 소나타를 좀 타다가 좀 그랜저 에이치지 시리즈로 하이브리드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네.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네.
한번 잘 골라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잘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원하시는 색상 같은 거 있으세요?
뭐 검은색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금액은 얼마 정도까지 보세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돈이다 보니까
한 최대한 천오백 정도까지는 생각하고 와가지고요.
취등록세까지 다 했을 때 천오백.
음, 네, 그렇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량가액은 대략 한 천삼백 선 정도 안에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차값 한 천삼백만 원 미만에서 한번 봐볼게요.
네네.
주행거리는 한 몇만 정도 안에서 보고 싶으세요?
요게 저도 이게 중고차를 사는 기준을 잘 모르다 보니까 이게 네. 연식이 중요한 건지 키로수가 중요한 건지 솔직히 좀 잘 모르겠어요.
네. 사실 제가 봤을 땐 차 상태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근데 중고차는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성능 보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 네네.
이십만 킬로미터 안쪽으로 보시는 게 좋고, 혹시 원하시는 옵션 같은 게 좀 있으세요?
네. 어, 따로 큰 옵션은 없는데 그 통풍이랑 열선 시트 정도만 있으면 좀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제 금액별로 쭉 보다 보면 제가 생각했을 땐 제일 괜찮은 거는 얘인데, 그냥 내용만 봤을 때는 이제 십사 년 연식에 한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탔어요. 사고 유무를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용도 변경상에는 뭐 렌트나 영업용은 사용한 게 없다고 되어 있고, 이제 성능상에 봤을 때는 없음 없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고도 없고, 미세누유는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가 잡혀 있긴 한데 저거는 차량을 실제로 한번 떠봐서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보험 이력은 내 차 피해 네 번 있어서 백오십만 원 정도니까 보험 이력 네 번에 백오십만 원이면 어차피 이게 부품비에다가 공임비 다 합쳐서 백오십이라서 사실 크게 뭐 수리하거나 그런 건 아닐 거예요.
그리고 차도 뭐 들어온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고요. 한 달이 좀 안 된 차거든요. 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 제일 원하셨던 검은색이고, 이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고요. 이 정도가 제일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금액대가 천백오십? 천백오십이면은 이제 생각하셨던 금액 내에서도 충분히 여유 있게 들어오니까 요거 한 대 일단 뽑아 놔볼게요.
네.
요거 한 대 뽑아보고 요거랑 비슷한 급으로 또 한 대가 더 있는지 봐서 두 개 정도를 비교해보면 좋긴 할 것 같아요. 중고차를 사러 와서 일곱 대, 열 대씩 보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그건 별로 좋지 않아요. 제가 한 여섯, 일곱 대까지도 차를 보여드려 봤는데 이게 차를 많이 보면 한 다섯 대쯤 볼 때 고객님이 저한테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봤던 차가 그게 두 번째 차인가요? 세 번째 차인가요? 이게 본인도 헷갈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라리 축소해서 두 대, 세 대 정도를 딱 보고 이 두세 대에서 마음에 없다. 그럼 이제 그때 다시 한 두세 대를 다시 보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잘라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차값만 해서 천오백으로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예 올려서?
네.
그럼 일단 천삼백에 천오백 사이로 보게 되면 주행거리나 연식은 확 올라가긴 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막 좋아지는 것 같지는 않는 느낌인데? 얘가 지금 구만 킬로거든요? 주행거리 짧은데 뒤에가 이렇게 있으니까 사고차예요. 근데 굳이 천사백을 주고 사고차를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건 렌트 이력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이제 걸러지는 거죠.
아, 걸러지는 거고. 음.
그리고 얘가 좀 흰색인데, 흰색도 괜찮으세요?
네, 색상도 크게 뭐 너무 튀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보험 이력도 영 원이라고 돼 있네. 고객님 원하시는 뭐 통풍이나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고, 연식은 이제 십오 년 연식이고 주행거리 십육만 정도 탔어요. 검은색이 천백오십, 흰색이 천삼백. 금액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연식으로 이 년 정도 차이가 나요. 하나는 십사 년식이고 하나는 십육 년식이고. 차량의 느낌도 좀 다르긴 해요. 확실하게 흰색, 검은색이면. 근데 실내 시트가 얘는 이제 블랙이 블랙이고 얘는 흰색이 약간 크림 베이지? 근데 크림 베이지 색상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보면은 좀 희귀하긴 할 거고, 주행거리로 따지면 사실 둘 다 뭐 십오만, 십육만이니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대신에 얘는 미세누유가 좀 있는데 아까 실린더 헤드 가스켓에 미세누유가 잡혀 있는데 얘는 지금 성능상에는 안 잡혀져 있어요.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매물을 보신다고 하면은 천오백만 원 미만대에서는 제가 제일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나머지 어차피 얘도 지금 천삼백오십, 오십만 원이 더 비싼데 연식 똑같고 주행거리 오히려 좀 더 많아요. 대신 시트가 약간 이런 어두운 색 브라운이라서 좀 더 중후한 맛은 있죠. 아무래도 그랜저가 세단이니까. 그래서 요 정도, 요거 세 개 정도까지 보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세 개 중에서 어떤 게 제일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어, 생각보다 흰색 두 번째 아까 보여주셨던 게 좀 예쁘게 나온, 네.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아, 딱 눈에 보여지기에는 좀 더 괜찮으시죠?
네.
그리고 지금 그랜저를 타시는 연령대가 뭐 한 삼십 대, 한 사십 대 정도에서 많이 타시잖아요. 근데 삼십 대 초반이시니까 좀 더 약간 흰색이 젊은 느낌이 좀 있어서 검은색이 좀 더 중후한 맛이 있고, 그래서 요거 세 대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그러면?
네네네.
이제 이번에 차 보시면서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보실 계획이신지 생각하셨나요?
어, 제가 이 년 전에 샀을 때는 조금 저렴하게 사서 좀 막 타고 싶은 마음으로 좀 샀는데, 요번에는 그래도 좀 타봤으니까 조금 더 가격을 올려서 그래도 조금 더 오래 탈 수 있는 차로 좀 보려고 했고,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게 연식이랑 키로수다 보니까 이게 대표님 좀 추천 받아가지고 좀 좋은 성능에 좀, 좀 덜 된 연식으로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일단 첫 번째 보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연식은 십오 년식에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고 파노라마 선루프랑 옵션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특이사항으로는 아까 제가 보니까 뭐 부싱류나 이런 거는 다 교체를 해놨다.
음,
간단하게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흰색 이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번 보실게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걸린 겁니다, 여러분. <laughs> 하이브리드라서 그래요. <laughs> 하이브리드는 원래 조금 시동 처음에 걸리면 좀 조용해요. 시동 안 걸린 것 같은 느낌? 일단은 통풍부터 먼저 한번 켜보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되나 한번 봐드려 볼게요. 작동하고 있고, 뭐 특별히 소리로 해서 막 이상한 잡소리가 나거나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에어컨 항상 이제 차량을 사러 오시게 되면 에어컨을 좀 켜보고 히터도 켜보셔야 돼요.
아,
저도 요즘에 이제 차량을 판매하면서 제가 하자 처리 많이 해드리잖아요. 은근히 에어컨 관련된 하자가 많더라고요. 에어컨이 안 나온다. 에어컨 항상 좀 잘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에어컨은 잘 나오네요. 이제 또 이제 히터가 잘 나오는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겨울이니까 겨울에 또 히터 안 나오면 힘들잖아요.
네.
거의 근데 히터가 잘 안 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더라고요. 대부분 에어컨이 안 돼서 좀 문제지 히터는 잘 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요건 이제 좀 기다려보면 나오지 않을까 싶고, 제가 아까 전에 열선 시트를 켜놨거든요.
네.
엉덩이는 따뜻해요.
음,
이쪽 엉덩이는 따뜻하고 히-, 그 통풍 시트는 괜찮게 나오고 있나요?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쪽도 한번 열선 한번 켜보시죠. 히터 바람이 좀 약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따 만약 이 차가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요거는 가서 한번 보는 걸로.
음, 네네.
뒷좌석도 한번 볼게요. 그랜저가 뒤에가 엄청 넓어요. 사실 공간 자체가 이 legroom 공간이 엄청 넓어서 뒤에 타시는 분도 좀 편하거든요.
네. 네네네.
그랜저가 항상 이 뒷공간이 엄청 넓어요. 웬만한 세단보다 훨씬 넓어요. 괜찮으시죠?
네네네.
공간은 되게 편하실 거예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 같은 경우에는 뒤에 탔을 때 좀 답답함이 좀 없긴 해요.
네, 어, 확, 네, 그러네요.
좀 약간 예, 탁 트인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트렁크 공간도 괜찮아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 전동은 아니에요.
아,
전동은 아닌데 전동처럼 열릴 뿐이지 <laughs> 전동 시트는 아니에요. 공간 자체가 이렇게 막 그렇게 넓진 않네요.
음,
요 공간은 좀 넓은데 이 깊이는 그렇게 안 깊어요.
아,
그리고 한 바퀴 한번 봐드려 볼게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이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네요. 제가 봤을 때는 금방 갈아야 될 것 같고, 느낌이 얘는 지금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네네.
그리고 앞 타이어도 비슷하게 남아있는 것 같은데 타이어는 앞이랑 뒤랑 이제 겨울 다가오고 날 미끄러워지니까 앞뒤 바퀴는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음,
기본적으로 위에서 보이는 그냥 누유만 본다고 하면 이게 아래쪽에서 한 번 더 보긴 해야 돼요.
네.
위에서 안 보이더라도 떠봤을 때 누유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크게 막 누유가 엄청 심하게 보이는 건 없거든요.
네.
지금 위에서 봤을 때 사실 저희가 여기서 이렇게 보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네. 음. 아, 가서 보는 게.
네, 그러니까 이거 열어보고 어차피 봐봤자 저희가 볼 수 있는 것들은 한계가 있으니까 차라리 그냥 공업사 가서 스캔 찍어보고 그 다음에 누유 있는지 리프트 띄워서 보는 게 더 정확하니까 그렇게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좀 어떠세요?
네. 음, 네네.
괜찮으세요?
네, 가격도 제가 생각했던 선 안에 들어왔고, 차도 되게 깔끔한 것 같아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괜찮으세요? 그럼 요거 보고 검은색 어차피 한 대 더 있으니까 검은색 한 대 더 보고 둘 중에서 좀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한번 시운전도 해보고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네, 네네,
두 번째 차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이제 십사 년 연식이거든요. 주행거리는 한 십오만 킬로미터 좀 탔고, 얘도 이제 똑같이 사고는 없고, 어, 얘도 옵션 자체는 지금 흰색이랑 비슷하게 썬루프부터 해가지고 다 되어 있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보셨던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는 천삼백오십만 원, 얘는 이제 연식이 좀 딸려서 이제 천백오십만 원. 금액 차이가 좀 나요. 두 번째 차 보러 가실게요. 지금 일단 이제 차량은 타봤고, 지금 이것도 똑같이 통풍이랑 열선을 한번 먼저 켜놔 볼게요.
네, 네네.
그쪽도 이제 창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토로 다 내려가는 거고, 뒤쪽도 은근히 이렇게 창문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잘 안 되는 차들도 있어서, 예, 이런 것도 그냥 기본적인 거지만 다 확인해 보는 게 되게 좋아요.
아, 네.
바람은 잘 나오고 계세요?
네네네.
네, 잘 나오네요. 저도 에어컨은 뭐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laughs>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것도 히터 한번 확인해 봐서 아깝게 조금 안 나온 느낌이었어 가지고 이것도 한번 같이 비교해 보면서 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이거 좀 켜놓고 있다 보면은 느껴질 테니까 하면 될 것 같고, 뒤에 한번 봐볼게요.
네,
시트 자체는 원래 뒤, 뒤에는 그렇게까지 많이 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네.
제일 많이 해지는 거는 항상 운전석 쪽에 보면은 이 사이드가 좀 많이 해지거든요.
네, 음,
내리고 타고 내리고 타면서 아무래도 이제 쓸리니까.
음,
근데 그건 어차피 세월의 흔적이라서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이제 시트 색깔이 이거는 이제 검은색이고, 아까 전에 저건 이제 브라운이었다.
네네. 음,
얘는 터프하게 안 열리죠.
아, 네,
그죠? 이, 요거는 좀 약간 이렇게 좀 파이팅 있게 열리는 느낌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잡아주는 게 있는데 연식이 좀 되다 보면은 걔가 이제 힘이 약해져서 이렇게 팡 하고 열리는 거거든요, 사실.
네네.
아까랑 다르게 얘는 좀 터프하지 않게 열리고 닫힌다는 거. 타이어 한번 봐볼게요.
네,
여기 만져보시면 이렇게 걸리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다 손가락 걸다 보면 걸리죠.
네, 아, 네네. 아,
얘를 기준으로 바퀴를 보는 건데 얘랑 거의 평행이 될 정도면 타이어 트레드가 다 닳았다는 거예요. 근데 앞에는 확실히 가기에 좀 많이 남았네요.
아,
걸리는 게 많이 없죠.
네.
이 뒤에만 갈면 될 것 같고 앞에는 사실 아직까지는 안 갈아도 될 정도예요.
음.
아까 흰색 같은 경우에는 앞이랑 뒤랑 바퀴를 네 개를 다 갈아야 될 것 같고 얘는 뒤에만 갈으면 될 것 같은데 대부분 다 보면은 앞바퀴를 뒤로 밀고 앞에를 갈고 이러거든요.
네. 아,
그래서 뒷바퀴가 상대적으로 tread가 더 닳아요. 근데 그래서 얘도 지금 그런 상황이라 보면 되니까 얘는 이제 한 짝만 교환하면 되고 쟤는 앞뒤에서 두 짝 교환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네트 열어가지고 누유만 좀 있는지 봐볼게요.
네. 아, 네네.
어, 히터 잘 나오는데요?
네, 따뜻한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아, 더운데? <laughs> 얘는 아래쪽에 좀 누유가 있긴 하네요.
얘가 연식이 더 돼서 그런 걸까요?
그럴 수도 있고 굳이 오래됐다 해서 무조건 누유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안쪽에 조금 누유가 좀 비치니까 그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일단 지금 첫 번째 차, 두 번째 차 보면 이제 색깔이 다르고 금액이 다르죠.
네.
제일 중요한 건 저게 좀 더 비싸요. 천삼백오십이 엔 천백오십이니까 제가 한 이백만 원 정도 비싼 느낌이 있고, 쟤는 지금 타이어 네 짝이랑 그리고 히터 안 나오는 거에 대한 거를 한번 정비를 봐야 될 것 같고, 얘 같은 경우에 타이어 앞에랑 그 나머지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얘가 좀 더 누유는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게 더 나아 보이세요?
어, 생각보다 흰색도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조금 고민이긴 한데 조금 더 흰색이 괜찮지 않을까?
네. 네. 마음이 가세요?
네.
그러면은 흰색을 한번 시운전을 해보면서 공업사 한번 가보실까요?
네네네.
시운전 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시운전 한번 나가볼 건데, 지금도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조용한 것도 조용한 거고, 그랜저라는 게 현대에서 대형 세단으로 네임밸류가 있는 차니까 이런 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보면 아마 기존에 탔던 차보다는 그래도 확실히 좀 편할 거예요. 넘어갈 때 보면 여기가 방지턱 꽤 높거든요.
아, 네네.
이게 되게 천천히 가도 이 정도 나오잖아요. 되게 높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 그래도 엄청 세게 하다게 느껴지진 않으니까 일단 나가서 공업사 가기 전에 고속주행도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고속주행도 해보면은 안 들리는 잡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
아, 네네네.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지? 이거 차 타고 어디 놀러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떠세요? 차 마음에 드세요?
네, 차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자친구분은 어떠세요?
네? 저도 좋아요. <laughs> 썬루프 있는 게 마음에 들어요.
뒤에서 봤을 때 확실히 좀 개방감 있죠?
네, 되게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넓어 보여가지고.
네.
앞에 탄 사람보다 뒤에 타신 분들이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걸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답답하지가 않으니까. 근데 뒤에 탈 일이 많이 없으셔서
나 뒤에 탔죠.
일부러, 일부러라도 뒤에 탈 것 같은데요.
말없이 뒷문 열고 타면 너무 웃길 것 같은데. <laughs> 기사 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난 이 오토 홀드 있는 차가 너무 편하더라. 나 이거 없으면 이제 너무 불편해. 오토 홀드 쓰세요?
어, 여자친구는 쓰긴 쓰는데 저는 이,
아, 저는 오토 홀드 써요.
쓰시죠?
엄청 잘 써요. 쓰다가 안 쓰면은 위험하더라고.
네. 음, 자꾸 발을 떼셔서?
네. 나도 모르게 발을 떼는데 차가 움직여.
아, 맞아, 맞아. 그럴 수도 있어요. 남자친구분도 오토 홀드 이거 기능 쓰시잖아요.
네.
그러면 없으면 되게 불편해요.
아, 그런가?
이게 제가 진짜 차 옵션 중에서 가장 유용하게 쓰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진짜.
지금 한 팔십 정도 되는 거거든요.
어,
차는 지금 운전하는 데 있어서는 괜찮네요. 그리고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만약 저랑 이제 이렇게 영상 찍어서 차 보신 분들은 제가 <laughs> 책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직원한테도 뭘 할 수 있는 입장이 안 되거든요.
네.
제가, <laughs> 제가 왔기 때문에 웬만한 하자는 제가 다 처리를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에어컨을 엄청 세게 켜고 지금 거의 풀로 돌려놓고 방금 백 킬로미터를 밟은 거예요.
아, 네네네.
근데 백 킬로미터를 밟는데 막 출력이 딸리거나 이런 느낌은 안, 없었어요.
네네네.
요거는 이제 리프트 띄워봐서 누유나 이런 것들 좀 있는지 없는지 좀 파악해보고, 이제 그런 거 없다고 하면 타이어 정도?
네. 네네.
타이어 정도만 생각해보면 될 것 같기는 해요.
네네. 알겠습니다.
쇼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부싱류를 다 갈아놨다고 했던 차거든요.
아, 네네.
찌그덕찌그덕 거리거나 이런 소리는 안 들리니까. 근데 또 몰라요. 이래놓고 공사가 <laughs> 이상이라고 할지. <laughs> 말 조심해야 돼. <laughs>
제 기분 탓일지 모르겠는데 뒷자리에선 약간 소리가 이게 올라탈 때라 그러나?
네. 네.
그래도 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가지고.
하체 쪽에서 부싱류 쪽에서 나는 게 약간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나는 것 같으니까 다 같이 봐달라고 할게요.
네. 네네네. 네네.
사장님, 이거 누유랑 그리고 부싱류 쪽 좀 잘 좀 봐주세요. 그 뒤에 부싱류 쪽도 좀 잘 좀 봐주세요. 타고 오시면서 뒤에서 좀 소리가 났었던 것 같기도 하다고 말씀하셔서.
육안으로 나간 거는 보이진 않네요.
괜찮아요?
네.
뭐 활대나 lower arm 이런 건 다 괜찮죠?
네, 일단은 뭐 육안으로는 크게 문제되는 건 보이진 않네요.
그러면 아마 바퀴 쪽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바퀴가 이제 트레드가 거의 많이 닳았으니까 바퀴를 좀 가시면 괜찮을 수 있고.
아, 네네.
지디아이 치고는 엔진오일 깨끗하네요, 아직은.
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네.
예.
그래도 한 사천만 넘어가도 되게 시커하거든요.
예. 엔진오일은 갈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동안은 뭐 한번 갈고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으면 탁하네요.
부동액, 예.
예. 벨트도 교환할 때는 됐네요. 금이, 예, 금이 가 있네요.
벨트, 겉벨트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그럼 겉벨트랑 부동액. 엔진오일도 지금 상태 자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고, 누유도 없고 해서 차는 주행거리에 비해서는 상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봐드린 건 제가 보증을 하니까 크게 염려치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해드릴까요, 고객님, 이거를?
요거로 그러면 구매하는 걸로. 네, 하- 네네네.
요거를 진행을 해드릴까요? 이거 어차피 겉벨트랑 부동액 제가 해드린 걸로 한 거니까 그거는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갈긴 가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새 걸로 가실지 중고로 가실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차는 마음에 드세요?
처음에는 완전 그냥 검은색만 봐야지 하고 왔었는데 막상 한번 실제로 흰색을 한번 그냥 보자는 마음으로 좀 봤는데 오히려 희- 검은색보다 더 예쁘게 나오고 그리고 또 차 상태도 좋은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고객님도 약간 삼십 대 초반이시니까 아직까지는 이런 느낌이 더 어울리지 않나. 이게 또 은근히 또 블랙이냐 약간 브라운이냐에 따라서도 실내 분위기가 달라지거든.
진짜 달라요.
어, 너무 브라운도 좀 그래. 근데 요거는 약간 브라운보다 좀 더 진한 색깔이니까 좀 고급스럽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차량을 사는 모든 고객님들을 이렇게 성능을 다시 재성능을 맡아서 볼 수는 없거든, 현실적으로. 성능을 다시 보는 것도 어쨌든 돈이 들어가는 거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할 수는 없어. 성능을 다시 볼 수는 없으니까 최대한 차를 좀 꼼꼼하게 보고 차를 출고를 하려고 하는 거고, 거기서 만약 이상이 생겼을 때 나중에 내가 책임을 지는 부분인데, 이제 나랑 같이 영상을 찍는 분 한해서는 내가 한 번 더 그냥 성능 정도라도 그래도 체크 한번 하고 나가자 약간 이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또 오셔가지고서는 성능 한 번씩 더 봐달라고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오늘? 괜찮으셨어요?
같이 꼼꼼히 봐주시고 설명도 잘해주시고 해주셔가지고 그냥 혼자 가는 것보다 조금 더 마음 편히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안심하셨다니까 좀 다행이긴 하네요.
네.
오늘 좀 약간 처음 이제 한 거라서 좀 정신 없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한번 이제 첫 시작이 됐으니까 이제 저한테 차를 직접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제 계속 이제 순차적으로 스케줄 잡아가지고 차량 보여드릴 거니까. 지금도 꽤 많이 잡혔지?
지금 너무 많아서 제가 닫아놨어요.
<laughs> 너무 많아서 닫아놨대요. 그러니까 아마 당분간 좀 안 될 텐데 커뮤니티로 공지 올리고선 할 테니까 순차적으로 연락드려가지고 스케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laughs> 감사합니다.
빡차.
아, 뭐야. 담배를 태우셨네. 아, 대표님, 저 이거 매입한 거 이거 담배차인데요?
아, 이거 탈취박스, 탈취박.
아, 이거 뭔 냄새야? 아, 냄새가 안 사라지네. 형, 이거 에어컨 필터를 갈아도 냄새가 안 사라져요.
이거 탈취박스, 탈취박.
오, 진짜 냄새도 안 나네.
차량 에어컨, 차량 히터, 담배 냄새 제거, 세균성 냄새 제거까지 원터치 탈취제 탈취박.